저희가 얼마 전에 1억 모으는 거에 대한 영상 올렸잖아요. 근데 거기 댓글에 의외로 1억 이상 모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.
어, 많더라. 한 400명은 되는 것 같아.
사실 30살 정도 됐을 때 1억 모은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근데 많은 걸 보고 아, 그러면 이런 과정이나 노하우에 대해서 공유를 좀 할 수도 있겠다.
음,
그래서 이 라이브를 하는 건데 뭐 가능하시다면 그래서 나오셔서 노하우를 공유하는 거예요. 그러면 좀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한 분 들어와 계시네.
들어와 계시네? <laughs> 어머나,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지? <laughs>
생각보다 많다니까요.
지금 몇 분이 들어와 계시냐면 10분이 들어와 계십니다, 여러분들.
와, 대박이다.
저희 처음에 하기 전에 아무도 안 들어올 줄 알았어요.
음, 그니까.
<laughs> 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음.
네.
재테크를 하신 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?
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부모님 따라서 했으니까 지금 15년 넘은 것 같아요.
그 지금 나이가 30대 중반?
네네. 35이요.
음.
따라다니면서 이제 배운 걸 갖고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어머님 노하우를 썼더니 돈을 좀 벌었던 케이스라서
아, 와.
그러면 지금 현재 얼마로 시작해서 자산이 얼마 정도 되셨나요?
첫 직장 가서 1년 반 동안 2천만 원 정도 모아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10억이 조금 넘는 것 같아요.
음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와.
<laughs> 잠깐만.
네.
첫 직장 갔을 때가 몇 살이신 거죠?
저는 24살, 네. 예.
24살에 첫 직장 들어가서 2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현재 10억 정도.
네네네.
와, 뭘로 만드셨나요? 너무 궁금해.
자, 2천만 원, 자, 2천만 원 모아가지고 그 뒤부터 한번 뭐, 예.
<laughs> 그 다음부터.
그때 당시에는 1억이라는 돈을 대출을 받아도 이자가 뭐 20만 원, 25만 원밖에 안 됐어요. 무조건 등기를 쥐는 방식으로 절대 전세나 월세는 안 했고요. 무조건 서울권에 집을 1년에서 2년 단위로 계속 이사를 다니면서 이제 자가 인테리어를 계속해서 비싸게 팔았죠, 계속. 예. 근데 사는 시기하고 파는 시기가 좀 공통적인 게 경기가 어려울 때 집을 사고요.
아,
경기가 풀릴 때 집을 파는 형식으로.
아, 그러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경기가 어려울 때면 집값이 좀 저렴했을 테니까 저렴할 때 사서 인테리어를 싹 해서 깨끗하게 고친 다음에 더 비싸게 판다.
네. 예. 근데 스스로 스스로 하셔야 돼요. 예, 개인이.
셀프 인테리어?
예. 예를 들어서 문고리 같은 거 사서 고치고 페인트 같은 거 이제 뭐 오늘은 이 문, 다음 날은 저 문, 이런 식으로 집을 이제 좀 허름한 집을 화장실만 뭐 고치면 돈 빼기 안 들거든요.
어,
그런 식으로 한 500만 원 정도 안 들어요. 그렇게 하면. 아파트 하나를 하면.
어, 와.
네.
아, 이게
진짜?
근데 예.
그러면은 고등학교 때부터 부모님 따라다니면서 배웠다고 하셨잖아요. 부모님께서 이런 쪽으로 좀 잘 알고 계셨나 봐요.
예, 어머니가 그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남자니까 돈을 허투루 쓰게 할까 봐 항상 고정자산을 유지하게 교육을 하셨던 것 같아요.
아,
부동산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, 여기 보니까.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면서 정보를 얻는다고 하는데, 유튜브는 법을 잘 모르니까 이제 공부하실 때 무슨 정리돼서 얘기해 주시니까, 네이버는 이제 그런 도시개발 계획이 정확히 안 나와 있으니까, 되도록이면은 투자하시는 분들은 내가 사고 싶은 지역의 구청에 가면 도시개발 계획서라는 게 따로 있어요.
네.
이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다 이제 수정된 본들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거든요.
내가 관심 있는,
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
아, 앞으로의 도시개발 계획 같은 거를 좀 공부를 해서 그걸 참고해서 이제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다.
네네네. 그게 그 많은 분들이 네이버 지도 보고 여기 도시개발 계획인데 샀다가 구청에서는 이제 관광특구로 지정돼 있으니까 팔 때 문제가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.
음. 음.
그래가지고
아, 그러면 네이버에 있는 정보들도 확실하진 않다 이 말씀이세요?
네, 저는 되도록이면 구청에 들어가서 직접 보는 편이에요.
음. 아.
뭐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공업 지역이 많은데 어떤 중공업 지역이 나중에 재개발 지역으로 될 건지 정해놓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.
어.
저희도 지금 빌라 있는데 <laughs> 빨리 그거 뜯어와, 빨리 구청 가서. 빨리.
제가 옛날에 참 뭣도 모를 때 30대 초반에 샀던 빌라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.
아, 네네네.
아, 음, 음, 음,
주식 얘기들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. 두 가지로 저는 하거든요. 돈이 많으신 분들은 1억 이상 갖고 있을 때 현물로 주식을 하시는 게 제일 이득인데 보통 그렇지가 않잖아요.
음,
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 가치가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내가 연금 개념으로 오래 갖고 갈 우량주들 적금 대신에 그냥 우량주에 투자를 하고,
네, 음,
적금 대신 우량주 투자.
그리고 이제 뭐 목돈 같은 거 재미삼아 그냥 단타치기로
음,
<laughs>
하는 거를 이제 나누거든요.
네.
아, 그렇게 두 개로
예,
어,
나눈다, 주식을.
예, 예.
해외 주식하고 국내 주식하고 비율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해외 주식은 안 해요.
아, 국내 주식만.
아, 국내 주식만.
네네네.
어,
저 10억을 만든 저 대부분의 그 수단은 부동산인 거죠, 사실.
저는 예, 부동산으로 했는데 다른 부동산도 하나 했어요. 관광지 쪽에 땅 있잖아요. 주택은 아니고
네.
음,
일종인데 경기도권에서는 거기를 이제 사람이 살 수 있게 허가를 해줘요. 거기는 1가구 2주택에 해당이 안 돼요. 세금만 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살았다는 것만 인정이 되면 또 팔 때는 세율이 일종으로 세금을 안 내거든요.
네, 네.
그런 식으로 이제 좀 관광지에
그래서 그러면 관광지에 있는 땅도 해서 좀 수익을 보셨어요?
거기서도 한 1억 정도는 이익을 봤던 것 같아요. 네.
어,
아, 약간 숨은 고수 느낌이네.
그러네.
그러니까 서울에 사람이 제일 많잖아요.
어, 맞죠?
네,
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우면은 일자리 때문에 서울로 다 모이실 수밖에 없으니까
음, 네.
네.
당연히 부동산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, 한강뷰 남은 데들이 합정 성수 사이와 영등포권이니까 거기가 지금 많이 저렴하거든요.
음.
굳이 말하자면 그쪽에 좀 투자를 하시니 어떠신지.
아,
아,
영등포에 우리 한참 관심 있었잖아요, 오빠.
맞아요. 저희 그 당산 쪽에 관심을 많이 가졌었거든요.
당산 왼쪽으로, 예,
네. 맞아요. 그
재작년인가쯤부터
예, 당산
선유도 쪽 있잖아요.
당산에,
선유도역 쪽에
어, 어, 어.
거기 저희 되게 관심 많이 가졌었거든요.
음,
거기 저도 투자를 해놨어요.
SH님이라 부를게요. 지금 어디 살고 계세요?
저는 연희동 살고 있습니다, 지금.
결혼하셨어요?
아니요, 안 했습니다.
아, 그럼 부모님이랑 아직 같이 사세요?
부모님은 아까 그 말씀드린 관광지 땅이 잘 돼서 어머니 아버지 오붓하게 사시라고 <laughs> 또 뭐 하나
아, 거기에 계세요.
아니 근데 왜 랜선 소개팅 왜 신청 안 하셨어요?
아,
아, 여친 있을 것 같다고.
이정희님, 예, 여친 없습니다. 예.
아, 없어요? 아, 없구나.
네.
없대요, 정희님.
네네.
<laughs>
저희 이메일 주소로 카톡 아이디 하나 남겨주세요. 저희가 이모티콘 소소하게 하나 보내드리도록
네. 아,
이모티콘을 왜 봐?
이말 <laughs> 기프티콘 소소하게.
이모티콘이 더 좋은 것 같은데.
아, 웃겨.
아, 참 우리 구독자분들 대단하신 분들 많습니다.
아, 어, 어. 아, 나 또 지금 뼈 때려 맞은 느낌이고, 아, 또 정신 차려야겠다 이런 생각 또 들었어, 지금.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 부모님이랑 그렇게 재테크를 배우면서 다녔다는 게, 아, 너무 부러워. 나 어렸을 때 그런 생각 했거든. 만약에 주변에 어른들 중에 그런 거 잘 아는 사람 있었으면은 따라다니면서 배웠을 텐데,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. 나 그게 너무너무 아쉽거든, 지금.
저 옛날에 제가 28, 9 대인가?
음,
그때 이제 제 친구의 누나가 좀 이렇게 쓰러져가는 집 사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이제 재개발되면 팔고 하려고 집을 사러 갔어요.
예, 어, 어.
되게 조그마한 집이야. 웬 꼬맹이가 나오더라고. 전화 통화하고 갔는데 웬 꼬맹이가 나오더라? 그래서 부모님 어디 계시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꼬맹이 같아 보이는 애가 제 집인데요.
꼬맹이가?
그러니까 이제 꼬맹이처럼 보였어.
몇 살? 유치원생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 한 20대 한 초중반 정도로 돼 보였어요.
그럼. 아, 어,
혹시 몇 살이냐? 그러니까 24살이래.
어,
언제부터 하셨냐? 그러니까 한 3년 됐대. 아니, 그러면 21살 때부터 이걸 하셨다고요? 그러니까 그렇대. 그때부터 그냥 부동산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지금 그때 우리가 갔을 때 그 집이 네 번째라고 하더라고. 그 나이에, 24살 나이에.
어, 우와, 와, 짱이다.
깜짝 놀랐다니까 그때. 아, 그런 고수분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. 그 사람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?
지금 주식할 것 같아.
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건물 한두 개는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음.